안녕하십니까. 14주차 마지막 주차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14주 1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어. 그죠? 마지막 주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앞 시간에 지금 이제 내적이랑 그 다음에 새로운 외적을 배우고 있죠. 우리가 보시면은 그 내적의, 그죠? 내적의 응용은 2라고 관계되죠. 그죠? 2라고 관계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외적의 응용은 나중에 합니다. 회전력하고 관계됩니다. 회전력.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학에서 그죠? 벡터에 두 개의 곱이 있는데, 그 내적은 1, 그 다음에 외적은, 그죠? 회전력하고 관련이 된다라는 걸 이해하시고 이제 이 벡터의 두 곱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 시간에, 그죠? 우리가 앞 시간에 요거 했죠. 자, A가 A1 벡터, A2 벡터, A3 벡터고, B가 B1 벡터, B2 벡터, B3 벡터라고 할 때, 자, A, B하고 외적이죠. 자, 외적은 행렬식으로 표시됐죠. I, J, K입니다. 그 다음에 A1, A2, A3, B1, B2, B3 요렇게, 그죠? 곱이 정의된 것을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죠? 이제 그 내적에서의 어떤 두 벡터 사이에 각하고 관계가 있듯이 외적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죠? 자, 거기에 앞서 가지고, 자, 여기 이제 외적의 이제 기하적 의미입니다. 기하적 의미인데, 자, 요 중요합니다. 자, 벡터 세 개가 있습니다. 자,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을 때 A 곱하기 B 벡터는, 그죠? 또 새로운 벡터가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 세 개의 벡터에 대해서, A 곱하기 B는 A하고 B에 모두 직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A하고 그죠? 이겁니다. 자, A 곱하기 B에다가 내적에 그죠? C는 그러니까 요거는 IJK였죠. 여기 그죠? 새로운 벡터 IJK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요 C를 곱하는 거는 내적이죠. 그럼 요거는 이제 다 정의됐으니까 이거의 값은 이렇게 됩니다. 자, A1, A2, A3 순서대로 적으면 됩니다. 여기 B1, B2, B3고 여기 C1, C2, C3가 이렇게 정의되죠. 그래서 이제 A 곱하기 B는 IJK인데 요걸 다시 C를 곱해가 이렇게 막 계산해 주면은 그죠? 요 결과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삼중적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삼중적이라 이야기하는데 요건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겠죠. 자, 삼중적이 있습니다. 삼중적이 있으면은 자, 보겠습니다. A 곱하기 B에다가 뭡니까? 내적에서 A를 합니다. 자, 그러면 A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요 같은 행에 그죠? A가 같은 게 있겠죠. 우리 행렬식에서 같은 행이 두 개 있으면 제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됩니까? 제로가 됩니다. 그 다음에 A 곱하기 B에다가 또 뭡니까? B를 해줘도, 자, B를 해줘도 뭡니까? 요 B가 두 개가 곱하기 했으면 여기서 뭐가 B가 같은 게 두 개가 있죠. 그래서 행렬식에서 같은 행이 두 개 있으면 이것도 뭡니까? 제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적했을 때 제로 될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였죠? 필요 충분 조건이 이 두 개가 서로 수직이라는 거죠. A하고 수직이라는 거고, 이것도 필요 충분 조건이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가 B하고도 수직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냐니까 A 곱하기 B는 AB에 모두 직교한다라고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증명이 요겁니다. 증명이 됐죠. 그죠? 직교합니다. 그러면 기하적 의미가 뭐냐니까 세 개가 있는데 AB에 서로 수직이죠. AB에 서로 수직이란 말은 자, 이 경우밖에 없겠죠. 자, 여기 평면입니다. 평면에 B 벡터가 있고, 그 다음 여기다가 A 벡터입니다. 이 각도는 세타가 되겠죠. 이건 평면입니다. 평면입니다. 자, 평면에서, 그죠? 자, 평면상에서 A에도 수직이고 B에도 수직인 것은 뭐 밖에 없습니까? 이것밖에 없죠.
이거 아니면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A하고 B에 A에도 수직이고 수직이죠. B에도 수직이죠. B에도 수직인 것은 뭡니까? 이것밖에 없습니다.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 곱하기 B의 외적을 이거로 정의하는데 이제 이거 아니면 이건데 방향은 뭐가 됩니까? 오른손 법칙을 사용해서 A 곱하기 B하고 같은 방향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뭡니까? 방향을 손가락 요렇게 잡아주면 요렇게 손가락 이렇게 가면 요렇게 회전하죠. 여기 오른손 법칙 여기 이제 벡터입니다. 그죠? 요렇게 주면은 여기 뭐가 됩니까? 요렇게 되죠. 그죠? 여기 이제 엄지손가락이 되는 경우죠. 엄지손가락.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A 곱하기 B 벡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벡터가 있으면은 그거에 뭡니까? 수직이 되는 이 벡터를 A 곱하기 B라고, 이 반대는 뭡니까? 반대는 방향이 반대니까 그죠? B 곱하기 A 벡터랍니다. 자, 그럼 AB 벡터 만약에 그죠? A 곱하기 B의 순서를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요 정의에서 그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순서 바꾸면 마이너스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뭐하고 똑같냐니까 마이너스 A 곱하기 B하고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적은 뭡니까? 항상 벡터로 이렇게 표시되고 기하적으로도 이렇게 표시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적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니까 A와 B의 사이의 각을 세타로 합니다. 그죠? 세타로 해주면은 자, A 곱하기 B의 외적의 크기입니다. 외적의 크기. 자, 외적의 크기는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에다가 사인 세타입니다. 자, 내적은 뭐가 됩니까? 참고로 내적은 뭐야 됐죠? 내적은 A, B에 뭐가 됩니까? 코사인 세타였죠. 그죠? 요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 내적의 요 각 공식하고 외적의 각 공식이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증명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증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요건 하나의 사실입니다. 자, 사실이 뭐냐니까 우리가 배웠죠. A 곱하기 B에다가 제곱입니다. A 곱하기 B 제곱이라는 것은 뭔지 알죠? A 곱하기 B에 대해서 이 제곱은 그죠? 행렬식에 대해서 행렬식 A 곱하기 B 있죠? 거기에 대해서 제곱을 한 겁니다. 크기에다가 자, 제곱은 A의 제곱 곱하기, 요거는 스칼라 곱입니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좌우에다가, 그죠? A 곱하기 B에다가 요걸 계산할 수 있죠. A 곱하기 B에, 그죠? A 곱하기 B가 요거 아닙니까? 그죠? 요 크기에 대해서 뭡니까? 크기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죠? 크기 계산하는 거 우리가 배웠습니다. 벡터 크기 계산 배웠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서, 요거 계산해서, 요거 계산해서 이제 좌우를 비교합니다. 여기 좌우를 비교해서, 그죠? 같다는 거 보여주죠. 그래서 이제 요 사실을 이용하면은, 자, 요거는 그죠? 자, 그러니까 는 합니다. 는 하면은 A의 제곱에다가 B의 제곱 마이너스, 자, AB가 뭐였죠? AB가 바로, AB가 A, B 코사인 세타였죠. 그죠? 그쵸? 아이, 잘못됐다. 자, 이게서 이겁니다. A 곱하기 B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에 빠졌습니다. 요 제곱 빠졌습니다. 그래서 AB 마이너스 AB는 뭡니까? A, B의 코사인 세타에다 전체에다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은 뭐가 됩니까? AB를 묶어내면은 A 묶어냅니다. 그죠? 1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코사인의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A 제곱 B 제곱의 사인의 제곱 세타가 되는 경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값이, 그죠? 0하고 파이면은 자, 따라서 세타가 뭐가 됩니까? 0하고 파이면, 0하고 파이면 뭐가 됩니까? 사인 세타가 0보다 크죠? 이 사인 세타가 0보다 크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는 뭡니까? 0보다 클 때는 제곱을 떼버려도 되는 거죠. 자, A, B 뭡니까? 사인 세타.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의 증명도 우리가 했죠. 그죠? 그래서 내적과 외적에 자, 요거는 우리가 사실 알아야 돼서 요걸 알았을 때 요걸 이제 앞에 결과를 응용해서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 묶어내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세타가 0하고 파이면은 0하고 파이면 그죠? 사인 세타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제곱을 없애버려야 되죠. 그래서 A 곱하기 B의 B는 AB의 사인 세타가 된다. 그래서 이제 A 곱하기 B는 A 크기, B 크기의 사인 세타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0이 아닌 두 벡터 AB가 서로 평행하기 위한, 이것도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평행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서로 뭡니까? 각이 얼마입니까? 0이죠. 그죠? 세타가 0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A 곱하기 B가 뭐가 됩니까? 제로가 되는 거죠. 평행하다는 이야기니까 세타가 뭐가 됩니까? 제로를 띄는 거죠. 제로를 띄는 제로 돼버리죠. 따라서 뭐가 됩니까? 이 제로가 된다는 이야기는 앞에 A 곱하기 B가 그죠? 제로죠. 그 절대치가 제로라는 이야기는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가 제로 벡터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A 곱하기 B가 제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적일 때는 뭡니까? 서로 수직인 거를 뭡니까? 알려주고, 그 다음에 외적일 때는 뭐가 됩니까? 평행한 벡터에 대해서 제로라는 걸로부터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외적의 성질 중에서 그죠? 자, 요겁니다. 외적의 크기는 AB의 사인 세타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벡터가 평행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외적이 제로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의 어떤 기하적 의미, 기하적 해석을 한번 봅시다. 자, 요 기하적 해석 보면은, 자, 여기 바로 뭡니까? A 벡터죠. 자, 여기 A 벡터고 여기 B 벡터입니다. 그러면 외적은 뭐 어찌 됩니까? 외적은 뭡니까? 이렇게 되죠. 외적은 이렇게 해서 오른쪽 법칙 사용하면 여기 뭡니까? A 곱하기 B 벡터 이렇게 되는 경우죠. 그죠? 자, 그러면 이 A 곱하기 B에 대해서, 자, 요거 두 개에 대해서, 자, A, 여기 A죠. 요거는 B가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주면은 평행사변형이 하나 생기는 거죠. 평행사변형이 생기면은, 자, 평행사 넓이는 얼마입니까? 여기 바로 B니까 세타죠. 여기 B 사인 세타죠. 그죠? 요거는 뭐가 됩니까? B, 지금 필요 없습니다. B의 코사인 세타. 우리가 앞에서 배웠으니까 참고로 좀 됩니다. 그리고 여기 B의 사인 세타니까 이 평행사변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이 넓이, 평행사변의 평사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아래편 곱하기 높이죠. 아래편 길이가 얼마입니까? A 벡터고 높이가 얼마입니까? B에다가 사인 세타죠. 자, 이거 앞에서 배웠죠. 여기 보니까 A 곱하기 B 사인 세타니까 외적의 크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하고 똑같습니까?
A 곱하기 B의 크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A 외적의, 그죠? 크기는 결국 뭡니까? 외적의 크기는 뭡니까? A하고 B에 만들어지는 평행사변형의 넓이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여기 하나의 또 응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외적의 크기는 두 벡터에서 만들어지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결과가 하나 있죠. 지금 결과인데, 그죠? 결과죠. 이게 뭐가 됩니까? A, B의 길이는 A와 B에 결정되는 평행사변의 넓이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풀기 앞서 가지고 PPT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벡터, 자, 벡터 A 곱하기 B하고 A, B는 모두 직교한다. 그래야겠죠. 직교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요걸 이용한다 그랬죠. A 곱하기 B의 A는 제로고, 그죠? A 곱하기 B의 뭐가 됩니까? B도 제로다는 거죠. 자, 이게 요 두 개의 동시에 제로인 경우는 요거밖에 없다 그랬죠. 그래서 오른손 법칙을 사용하면은 여기 되고 여기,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죠. 여기 바로 뭡니까? A 벡터고 B 벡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니까 여기 바로 A 곱하기 B 벡터. 자, 밑으로는 뭡니까? 밑으로는 뭡니까? B 곱하기 A 벡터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A 벡터, B 벡터가, 자, 0하고 파일 때, 0도 들어갑니다. 0하고 파일 때, 0하고 파일 때, A 곱하기 B의 외적의 크기는 A, B의 사인 세타더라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했습니다. 요거 앞에 다 증명했죠. 그죠? 자, 그래서 뭐가 됩니까? 두 벡터가 평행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외적이 제로 된다는 걸 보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외적 크기의 이제 기하적 의미를 살펴보시면은, 자, 여기 B 벡터, A 벡터고, 그죠? 요 벡터가 결국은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넓이가 뭐가 됩니까? 넓이가 아랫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죠? B의 사인 세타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의 외적의 크기가 똑같다. 외적의 크기라는 것은 두 벡터로 이루어진 평행사변형의 넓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죠? A와 A 외적의 길이는 A 벡터, B 벡터에서 결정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제 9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번은 여기 좋으니까 바로 보겠습니다. 세 개의 벡터, 이거를 지나는 평면의 수직인 벡터를 구하라.
자, 이거를 지나는 평면의 수직인 벡터 이 말이죠. 그럼 요거는 이제 그림이 없나? 이런 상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상이냐니까 여기 P 벡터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됩니까? 세 점이니까 여기 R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P고 R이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됩니까? 달라야 되겠죠. 평면이니까. 평면은 세 개의 점에서 결정되죠, 그죠? 여기 뭡니까? Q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지나는 평면의 수직인 벡터. 그러면 요거 세 점만 있으면 평면을 결정하죠. 그래서 요 벡터를 뭐랍니까? PR 벡터를 합시다. 요거를 뭐가 됩니까? PQ 벡터 합시다. 그럼 이거 이제 평면에 결정되니까 이 평면의 수직인 벡터는 뭐가 되겠습니까? 금방 배웠죠? 외적 배웠죠? 외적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뭐가 됩니까? 이렇게 하면 오른쪽 문제 사용한 PQ 벡터, PQ 벡터 곱하기 뭐가 됩니까? PR 벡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PQ 벡터, 그죠? 자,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건 이제 우리가 뭐로 나타냈죠? 그죠? 행렬식으로 표시할 수 있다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합니까? IJK에서, 그죠? I에 J에 K에서 PR 벡터 같으면 얼마입니까? PR 같으면 R에서 P를 빼면 되니까 1 빼기 1이니까 0, 0. 그 다음에 PR이니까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맞죠? 그 다음에 1 빼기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PQ, PR 벡터는 자, 순서가 틀렸다, 그죠? PR, 여기 PR이죠. PR이니까 PR. 뭐 이해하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죠? 좀 됐다. 되지노? 됐습니다. 자, PQ니까 PQ, Q 빼기 P죠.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Q 빼기 P니까 5 빼기 4는 1이 되겠죠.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7이 되겠죠. 마이너스 7. 그죠? 그 다음에 이제 R 빼기 P 하면은 1 빼기니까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행렬식 계산이 비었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그죠? 자, 여기 있네. 그죠? 자, 똑같은 거 여기 있죠? 여기 있네. 그죠? 자, PQ하고 R 벡터니까 요거 행렬식 계산하면 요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벡터가 뭐가 됩니까? 이 벡터가 요 세 개를 지나는 요 평면 있죠. 평면.
요 평면에 수직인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10번을 볼까요? 자, 예제 10번은 뭐랬냐니까, 꼭지점 P, Q, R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렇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앞에 배웠던 그죠? 외적의 크기는 뭐가 됩니까? 두 벡터에서 결정되는 평행사변형의 면적이라 그러죠. 그 평행사변형을 반해주면 그죠? 삼각형 면적이 되겠죠. 자, 그거를 이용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여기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그죠? P라고 합시다. P점이고, 여기 그죠? R이고. 그럼 여기 P의 R 벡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Q 벡터. 여기 P의 Q 벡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꼭지점에 의해서 그죠? 요 면적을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요거는 이제 평행사변형을 해주면은 여기 되겠죠. 요거는 뭐, 요 전체 넓이는 얼마입니까? 전체 넓이 우리가 배웠죠? 오른손 법칙 사용하면은 PQ에다가 벡터에다가 외적에다가 PR 벡터. 이렇게 해주면 이 평행사변형의 면적이죠. 여기도 곱하기 얼마면 됩니까? 2분의 1 해주면은 여기 바로 그죠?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그죠? PQ 벡터에다가 크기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PQ 벡터는 앞에서 구했죠. 이렇게 여기 PQ 벡터죠. 자, 이거의 크기는 뭐가 됩니까? 크기는 루트 이거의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죠. 그래서 5 루트 82가 평행사변의 면적이고, 여기 이제 넓이 반이니까 2분의 1 해주면 2분의 5에다가 루트 82가 바로 저 삼각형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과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했죠, 그죠? 세 개의 벡터에서 평면의 수직인 벡터를 구하라. 그죠? 이건 우리가 했고, PQ 벡터에 대해서, 그죠? 요거에 뭡니까? 외적이 바로, 그죠? 답이다라는 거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벡터로 이루어지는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크기죠. 여기에 대해서 이 크기죠. 이거의 크기에다가 나누기 2분의 1 해주면 그죠. 여기 바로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니까, 표준 기저 있죠. 표준 기저. 자, 우리가 배웠죠. 이렇게. 자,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X가 되고, Y가 되고, Z가 되겠죠. 자, 표준 기저니까 우리가 길이가 1인 단위 벡터라 그랬죠. I, J, K죠. 자, 그럼 오른손 법칙 사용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그죠? 이렇게 된다면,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X 곱하기 Y가 K가 되겠죠. I 곱하기 J가 자, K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거 입장에서 볼 때는, 그죠? 뭡니까? J 곱하기 K가 되겠죠. 그 J 곱하기 K, I가 되고, 그 다음에 J 입장에서 보면 뭐가 됩니까? J 입장에서 보면 K 곱하기 I가 되겠죠. 그래서 K 곱하기 I가 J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외적을 볼 때, 요거를 엄지손가락으로 하면은 여기 되는 거고, 요걸 엄지손가락으로 하면 여기 되는 거고, 그죠? 엄지손가락이 이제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세 가지가 생기니까 세 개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외우면 쉽습니다. IJK에서 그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IJK. 이것도 IJK, IJK, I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대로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순서가 반대면 마이너스라 그랬죠. 반대니까 마이너스 I. 이것도 위에 반대니까 마이너스 I, 반대니까 마이너스 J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뭡니까? 외적에서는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습니다. 외적에서 교환 법칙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결합 법칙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외적에서 뭡니까? 외적에 대해서 같으면 어찌 되면 같으면은, 자, 이런 경우는 이거 와 J <coughs> 제로가 됩니까? 이걸 행렬식으로 바꾸든지 계산하면, 그죠? 이거 같은 놈이 들어가 있죠. 같은 놈이 들어있으면 다 이거 I 곱하기 I는 뭐였죠? 0도니까, 0도니까, 그죠? 0도니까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B가 뭐랬죠? 제로일 뭡니까? 제로일 필요 충분 조건이 뭡니까? 서로 평행하다 그랬죠? A하고 B가 평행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서로 평행이니까 뭐가 됩니까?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놈이 있을 땐 제로가 되고, 자, 여기 결합법칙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결합법칙도 성립하지 않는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요, 그죠? 외적하고 내적하고의 어떤 사이 관계식인데, 요거는 2교시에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14주 2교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0분만 쉬었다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